나 감기 걸어서? 렸 정말? 빗소리에 걷어야지. 나도 파맛이 춥니다. 고아라. 에헤이, 왜 손으로 먹어요? 저번에 엄마가 해가지고. 엄마가 했어? 키위 반은 날라가네. 안 열어줘요. 그럼 뭐라고 말해야 돼요? 이거 해주세요. 네. 우와. 어. 나 적당히. 어. <laughs> 맞아 적당히 우리 딸. 아침이라서 부은 어머니 리나는. 리 리나도 리나 리나 부원이. 어휴 잘 먹어요 음, 차도 마시고 어휴 잘해요 어머나? <laughs> 살살 컵받침 했어요 응 컵받침 사우나 가면 너무 못 나올 것 같아요 아빠 사우나 가면? 아빠한 말해 그럼 인하가 인하 엄마는 안 있을 Aber nicht so eine Anker ohne. Alkohol? Meine Welt. Du wüsstest, dass ich nicht in Sauna gehe oder wie? Wie nicht So darf man nicht gehen? Nein. Warum nicht? Einfach so. Ach so. Warum ist gut und da. Was mit den Marco? Moral? Wie soll nächste Video könnte heißen kinyong li kinyang i Einfach so, oder 꿀꺽, 크리티브 크리아티브. 리나 어때, 그냥 해요 음, 좋아요. 좋아요. 자취 <laughs> 이렇게... 뷰티. 자취 뷰티. 린나 콩, 감기가 걸렸어요. 음. 넥스트, 리나 린아, 린아, 마아아아 <laughs> <laughs> Dampfpaar. Echt? Ja. Bist du sicher? Ja, das ist sicher. Weinst du, wenn es heiß wird da drin? Ganz heiß. Dann sagst du, ah! Papa! Du warst, du warst. Nein! Nein. Bist du sicher? Kann ich dich mitnehmen? Ja. Aber du musst mit der mit der Auto. Ne. Auto auch mit ne? <laughs> dem Auto fahren? Ich mit dem fahren. Gibt auch. ja. ich mal Yeah. Tak <laughs> uh, mm. <laughs> Lina, uh, man, det koste. Opgåer. Um. Ooh, Lina møje. Kom det sidder også med Lina. Hm, Tja, da er Lina. Okay.

Alp! Stopp! Stopp! Das kann gar nicht das, das sein! Chino und ich sind schon nicht größer wie Lina. Das kann doch nicht sein. Ja? Lina hat das gehört. Koronika, hast du etwas Das ist Lina, das ist Mira. Und der ist Mira. Das ist Mira, dann das ist Lina. Der ist, ist Lina Baby? Mhm. Das Beschieden? Hi. Hi. Ah. Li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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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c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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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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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na. Was machst du da? Warte. Du siehst mal aus, wie ich mit 14 Jahren bist. Was? In 10 Jahren siehst du so aus. Mirauen dich schon gut. Okay. Ist das okay? We are clowns. Clowns. Clap show. Clap show. Oh what is it? Where is it? Minho, Why did you put on? I it it okay, Ega? <몇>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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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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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아 <웃음> 안녕하세요 <웃음> 로봇한테 안녕하세요 했어? 로봇 보는 건좋아요 엄마, 엄마 이리 와 봐요 <laughs> 네. 까꿍 나왔어, 까꿍 엄마, 아버지도 안 해가지고 그래야 너하고 뭐 엄마 아빠를 도와준 거예요. 아 그래요? 뭐야? 뭐 나와? g e r heiß w a s s e 이거 너무 뜨거운 거야. 아 그래. m a x i e s sind 2 l 아, 아 독일 기들 필수? 겨울 신발 엄청 튼튼한 걸 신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빼빼야 씨가 신 거야. 아빼야 씨가 신 거야. 근데 이제 너무. 작아져가지고 샀습니다. 사이즈 이런 것 때문에 여러 개 주문했죠. 콧물이 너무 나. 너무 감기 걸려. 너무 감기 걸려가지고 이게 되게 독일에서 많이 신는 뭐야? 겨울 부츠? 부츠 뭐이런 거. 이런 거. 응. 음. 어? 이거 이거네? 어, 엄청 진짜 엄청 튼튼하게 생겼습니다. 상대 들어갈지? 왜? 이제 다른 거, 이거랑. 나 이거. 애기 때 여기 들어갔어. 나 애기 때 여기 들어갔어. 애기 때 들어갔어. 이거는 이제 그냥 세일해가지고 산. 리나 메리 제인. 메리 제인이 또 작아져가지고. 아 이건 엄청 뭐라 그러지. 편해 보이죠? 이야 <laughs> 이거 데 이것도 귀여워가지고 한번 보려고. 이나 이거 어때요? 작아요. 안 작아요. 작아요? 어 땡이야? 네. 야 너무 큰거 이거 사야겠어. 아큰거 사야겠어. 어 이렇게 구질구질해. 이제 이거 신어볼게요. 음, 팔도아 일어나야 되나? 아니. 괜찮은 와. 추. 이거는 조금 커요. 이건 커? 그럼 어. 괜찮은 거 일어나봐. 이거 뭐 밑에 들어 있는 거한번해보자 뭐를 해봐? 사장 해보자. 저사장세보자 뭐를 해봐? 이거. 그거 안 빼줘. 엄마도 빼려고 그랬는데 안 빼지더라. 이걸로 결정했습니다. 진짜 엄청 탄탄해 보이죠? 막 엄마가, 저 엄마 무기 같다고. 여기 애들 진짜 탄탄한 거 많이 신습니다. 이제 리나가 1월에 유치원 가니까 이런 독일 신발을 사줘야 되니까. 거기 유치원에 가니까. 네. 그냥 그래가... 심... 어, 그래가지고 엄마 이런 거산 거야, 리나. 원래 지금 피자를 먹으러 가려고 그랬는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김밥 먹어요. 먹으세요. 이아 들어있어가지고. 아, 그래? 계란간장과 김밥 먹습니다. 대청소하느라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어잘 먹어? 저는 핑계골을 보면서 밥을 먹습니다. 오시간, <laughs> 아, 겐타즈 티라미, 수 맛. 이나 잘 잤어요? <laughs> 음. 잘 잤어요. 책미 티라미. 티 갖고 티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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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미 하나, 하나. 왜? 엄마고 그 엄마 왜 여기 가져왔지? <laughs> 미쳤어요? 이따 엄마 치울게. 여기 밑에 놔응아 거기 놔줘. 고마워. 민아 간식 다 먹었어? 응. 엄마 한번 먹어보고 싶었는데. 내또 사줄게. 민아 <laughs> 사준다고? 응다 먹었어? 응. 아빠는 줬어? 응. 아, 아빠, 많이 줬어. 아빠 많이 줬어? 아빠가 뭐래? 고맙습니다. 아빠 고맙습니다. 맛있대, 아빠가? 네, 맛있대. 아. 그래? 야, 아, 뽀뽀. 아까 뽀뽀 하잖아. <laughs> 오늘 다 먹었는데? 어디 봐. 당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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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다 떨어져요. 근데 다먹었어 이거. 그렇네. 엄마 먹으면 안 돼. 엄마 먹으면 안 된다고? 아니요. 다 먹어가지고. 음. 이거는 이제 리나 독일 당근 마켓? 또 리나 신발 하나 산 거예요. 포장을 되게 뽀랑지로 예쁘게 해줬습니다. 찢어버리나, 찢어지나. 응. 이거 조심해, 가위야 여기 신어봐 그래 <laughs> 어머 뭐 뭐가 <laughs> 있어 엄마? 어뭐 이런 간식도 좋네요 간식. 엄마 이건 사탕이야. 아 근데 리나는 못 먹는 거야 하지. 열어봐. 아니 신발 신어 보라고 왜열어봐 그거. 아니, 잠깐 이거 열어 보라고. 먹는 거 아니야? 아니. 한 잠깐 열어 보라고. 왜 열어봐 안 먹을 건데? <laughs> 아니 한번 보라고. 한번봐 보라고. 그럼 음, 열어 봐 봐봐. 봐봐, 봐봐. 양쪽으로 당겨. 응, 그렇지. 근데 이건 뭔데? 이거는 카라멜 같은 건가? 리나는 아직 못 먹는 거야, 따뜻해서 못 먹어. 알았지? 근데 리나는 이가 있는데. 그 <laughs> 이에 붙어. 리나 아직 먹는 거 아니야. 언니 오빠들 먹는 거야. 언니 오빠들은 이가 안 붙어? 어. 붙어도 잘뗄수 있어. 리나는 아직 아기라서 못 떼. 주세요, 엄마. 응. 이제 신발 신어봐야 돼. 꿈을 자꾸 그렇다면 아플텐데. 아까 그거는 엄청 뭐 유치원 갈 때? 이거는 이거 약간 이제 뭐 뿌리는 용, 어. 응. <laughs> 그냥 이나 슈퍼 출장했어. 우리 나이 방수 라운드. 이나 어때? 어? 어떠냐고 좋아. 좋아. 왜 이걸 이나 샀냐면은 이거 제게 똑같은 게 있거든요. 근데 이나 지지가 거스볼래. 아 이거는 안 돼. 엄마 건 지지라서. 그리고 이 택배는. 희나, 땡겨주세요. 오, 힘도 좋아요. 이건 안빠거다 아니야. 스타 오브 냄비입니다, 냄비. 작년부터인가? 약간 여기에 이제 관심이 생겨가지고 사고 있는데 엄청 큰 냄비만 샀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작은 것도 샀습니다. 그리고 저희 밥솥이 이제 그 자꾸 뭐야. 기스가 다 나가지고 벗겨지고 있어가지고, 겸사겸사. 이거는 밥, 이거는 이제 밥 하는 거라고. 어머나, 이네가 못 꺼냈어요. 어머나. 갑자기요? 굿, 아, 아. 어머이두개 손으로? 응. 이렇게 걔가 작아고요 오, 무겁지. 맞아. 근데 무겁지. 어, 내잖아. 조심해. 잘시간인데요 무슨 소리예요? 아, 데인야 엄마 황당하네. 황당해요. 이 황당. 엄청, 엄청 황당. 깜짝 놀랐어요. 원이 알고. 유정인 줄 알고? 무슨 개지게? 와. 사이 사이즈 사이즈. 추후추 치즈. 헤헤파 후추, 아우, 마늘, 후추. 후추를 싸오노 에스나이트, 니나, 와아빠 엄청 많이 줬네, 여 <laughs> 엄마, 많이 아, 좋아가지고, 눈 같았어. <laughs> 어, 아빠 그래서 눈 온다, 그런 거지? <웃음> 네. <웃음> 여기 들어어 아니 리나 씹어 아주 이렇게 삼켜. 삼키고 싶으니까. <laughs> 리나 떨어지면 안 돼. 아, 알아서. 떨어지면 어떻게? 떨어지면 엄마 아빠가 깜짝 놀라. 대대 크게 울어. 크게 울어. 배배 응. 자랑. 아 <laughs> 누구처럼? 배배. 아 배배처럼. 리나 꼬꼬 씹어 먹어. 이미 들어가. 띠띠한테 여기 들어가 무릎에 들어가 응. 응. 발에 들어가. 아 스파게티가? 응. 음. 더위 <laughs> 멀쩡 좋아요. 감기 걸려가지고. 봐봐. 봐봐. 거메야마다이 응. 장난감 놀이. 거메거메 뭐한다고? 사진. 사진. 어디? 오. 다. 내 손에. Da müssen wir was dazu machen. Das ist deine Idee. Komm her, Papa. Ja. Okay. Nein, ich muss da kommen, da. So. 청소를 놀려고 이거 올렸거든요. 그것도 사진 찍어달라고. 엄마 다 사진 찍는 거야. 어, 엄마 찍었어, 근데, 리나. 됐어? 안 좁아, 아빠? 네. 스케치. 스케치 오이저 프리드 밑 야. 야, 리나, 치카 뭐할 거예요? 이거? 이거 이름이 뭐죠? 레터르. 아, 그럼 레터르 좁으면 종동지돌 아이, 그렇지. 나 이렇게 하면 너무 귀엽습니다. 자 세수합니다. 세수합니다. 눈 감아야지. 아니 니랑 갈래아니 엄마 갑니다. <laughs> 세수합니다. 세수합니다. <웃음> 세수합니다. 세수합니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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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세수합니다 이러면 눈 감고 기다리고 있는데 오늘따라 린아가 한다. 또 무장만 하지. 그만이야. 이제 그만. 음. 자, 엄마가 이제 마지막으로 할게요. 자, 세수합니다. 세수합니다. 어떻게 해야 돼? 어.